와!
자, 인사드릴게요.
둘, 셋! 블랙홀!
안녕하세요, 스테이조입니다.
아, 네, 진짜 너무너무 오래 기다렸어. 마지막 순서에 저희가 드디어 왔습니다.
오케이!
네, 더유닛 보이는 라디오 메리 유니스마스, 저희가 끝판왕이죠. 네, 스테이조가 왔습니다.
와! 지금 브이앱 보시고 계시는 분들도 소리 질러! 오케이.
네, 그러면은 네, 저는 얼떨결에 DJ를 맡은 비아이지 건민이고요.
네, 저는 탑독의 비주입니다.
네. 여러분, 네, 저희 멤버들도 이쪽부터 한 명씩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빅스타 성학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조 막내 한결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조 승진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조의 섹시 댄서 의진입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핫샷 티모테오 스테이조의 티모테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조의 구사라인 지한솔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탑독의 호준이고요. 스테이조에서 쪼꼬미를 맡고 있습니다.
예. 네, 저희가 오늘 총 사연이 3개인데 내가 먼저 사연을 좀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혹시 계세요?
지원자 왔습니다. 아, 이 사연을 읽는 거예요.
한결이.
한결이?
오케이.
한결이.
한결이.
자, 복식 호흡으로 읽어주세요.
귀요미.
마이크 대시고요.
네, 갑시다.
<laughs>
자,
아, 이름 긴 사람님 사연입니다.
네.
네.
이름이 긴 사람.
네.
긴 사람?
이름이 긴 사람.
네, 받는 인원 건민.
아, 저한테.
네, 건민이요.
아, 저한테 쓴 거구나.
네.
누가 썼을까요?
아,
이름이 긴 사람?
네.
누가 썼을까요?
이분께서 건민아, 너 연습복 다시 꾸며서 쓰는 거 너무 귀엽다고.
연습복 다시 꾸며서 써요.
너가 혼자 한 거니?
아, 진짜요?
아, 네.
네, 그리고 자, 건민이 형 첫 데뷔곡 안녕하세요 랩 듣고 싶다고 하시는데
아, 진짜!
한번 들려주세요.
6, 7, 8. 한국 여기는 코리아 아시아 제일 가는 강남 스타일이야. 이거는 내가 쓰는 말 한글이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갑자기 얼굴 빨개질라 그래. 아, 일단 예, 누가 썼는지 좀 유추를 해볼게요. 네, 이거를.
긴 사람이면
저는 이렇게 바로 떠오르는데 이걸 말하면 안 되지 않아요?
정확한 닉네임이 더유닛 출연자 중 이름이 긴 사람.
네.
오케이.
아, 그러면은 뭐
더유닛 출연자 중 이름이 긴 사람.
누굴까요?
여기까지 말하고 추출해보라고 예, 시청자분들께서.
네.
예.
누굴까요?
이름이 긴 사람이라고 나.
네, 이름이 긴 사람이라는데, 네.
갈색 같은 사람.
도대체 누구죠? 네.
아, 누굴까요?
네, 대충 짐작이 오시나요? 아, 티모 씨는 건민 씨를 어떻게
아, 저는 옛날부터 이제 웃지 마시고.
죄송한데, 죄송한데 성함이 어떻게?
아, 네.
아, 저 김티모테오.
아, 되게 기시네요, 이름이.
김티모테오 씨.
아, 이름이 되게 기시네요. 네.
김 티모테오 씨가 이게 네, 저는 이제 건민 씨 랩을 딱 들으면 이제
네.
네네.
힘이 돋아서 스테이조 연습할 때 항상 제가 건민이한테 부탁했잖아요.
아.
아, 건민아, 우리 아침은 랩으로 좀 시작하자.
랩 한번
네, 굉장히 당황스러웠어요. 아, 물론 안 좋은 기억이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니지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좋은 곡이지만. 네, 아, 뭘 한국 여기.
한 번 더 들으면 안 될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두 번째 사연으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사연은 우리 비주 씨한테 온 건데 네, 누굴까요?
어? 저한테 저한테 DJ한테 사연이 오나요?
과연? 네. 그렇습니다.
네.
당연하죠. 방금도 저한테였잖아요.
아, 그러네요.
이번 사연은 그렇습니다.
외변
이번 사연은 제 생각에는 의진이 형이 한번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요?
네.
제가 말을 더듬을 수도 있는데 네.
그냥 마음대로 정한 거예요. 네.
네, 자.
네.
지금 이게 지금 닉네임인가요?
그렇죠. 네, 그게 닉네임이에요.
아, 오케이.
아, 좀 약간 마음에 안 들어.
자, 일단 닉네임.
네.
자, 관악산 막걸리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아, 예.
네.
누굴까?
네, 관악산 막걸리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인가 봐요.
막걸리.
네. 자, 네가 좋아. 그냥 좋아. 아, 이거 참 노래인가요?
왜?
노래가 그냥 좋아.
그냥 좋아.
아니, 그냥 네가 다 좋아. 첫인상의 뽀글이도 캐릭터 팬티도 잠시만요.
아, 이런 얘기.
자, 오케이.
아, 읽어주세요.
아,
예.
네.
캐릭터 팬티만 입는 너의 일관성 있는 모습도, 불이 다 꺼진 숙소에서 팔굽혀펴기를 하는 너의 모습도, 상큼 귀염 섹시 발랄 박력 센스 위트 재치 도발 댄디 sweet 메론 골드 키위
오.
오케이.
레몬 라임 망고 같은 남자 비주.
아.
오케이. 나 그냥 네가 좋아, 그냥 좋아. 오케이, 보내주세요.
오케이. 아, 저 대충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누군가요, 이게?
왜냐면 제가 그 팔굽혀펴기를 할 때 누가 주무시고 계셨는데 제가 팔굽혀펴기 하는 소리 때문에 깨셨더라고요, 그분이. 자꾸 그 얘기를 하고 다니시는 분이 있긴 있어요.
혹시 그 소리 한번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오케이. 너무 이게 잘못 들릴 수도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오케이, 죄송합니다.
있는데 오늘도 혹시 캐릭터 팬티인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
잠시만, 이게 지금 저희 전체 관람가인가요? 아니면?
진짜네.
이거 무슨 캐릭터인가요?
미키마우스요.
아, 미키마우스. 아, 이것도 네, 확인을 시켜주네요.
네, 아, 예.
와, 되게 민망하다.
두 번째 사연이었습니다.
아, 근데 신청을 하신 게 이제 네가 참 좋아를 한마디 불러달라 하셨는데 제가 이미 두 번이나 불렀어요.
네. 네, 너무 많이 불렀어요.
그렇습니다.
단체로.
네, 충족시켜드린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clears throat> 더유닛 보이는 라디오 메리 유니스마스 마지막 사연입니다.
아, 시려, 아, 진짜. 시려, 시려. 더 할 거야. 와, 이 친구 진짜 웃긴다. 이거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 와, 진짜 웃긴다.
아, 준비한 거예요?
같이 하기로 했는데, 와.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알겠습니다. 아, 네네. 자, 진정하시고 마지막 사연은 아직 남았으니까요.
네.
마지막 사연은 우리 티모 씨가
진정이 안 되네요. 네.
아, 제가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마지막 사연.
저 글 잘 못 읽는데 큰일 났네요.
여기 있습니다.
긴장, 긴장.
아이고야.
네.
네.
네. 병주고 약주고님이 보내셨는데요. 받느니 지한솔. 네, 지한솔 씨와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내고 싶어요. 크리스마스 날 뭔가 대단한 게 있을 거라 기대하는 지한솔 씨. 그 환상을 우리가 같이 깨봐요. 그리고 한솔 씨 친해지고 나니까 너무 웃겨요. 왜 그래요? 왜 이렇게 어벙벙하세요? 그래도 웃겨요. 사랑해요. 그리고 PS로 왜 이렇게 키가 커요? 제 옆에 있지 마요.
아.
네, DJ님들 한솔이 씨를 향해 엉덩이로 하트를 그려주세요.
저희가 DJ에게 부탁을 하셨네요.
네.
아, 이런 사연을 또
자, 일단 이게 닉네임이 네.
병 주고 약 주고.
네, 병 주고 약 주고라면은 누굴까요?
확실히 병을 주고 약을 주시는 분이.
그죠? 이게 말이죠.
네.
네, 병주 고약 주고, 예, 병주 고약 주고.
약주님은 알 것 같은데.
네, 병주님은 잘 몰라요. 살짝 헷갈리군요. 아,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 믿어요. 네.
어떤 대단한 게 있다고 기대를 또 하시고 계시는지 한솔 씨가.
크리스마스에.
네네.
크리스마스에서 다 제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을 같이 보내고 싶습니다.
네. 네네네.
그분과.
아, 마이크에 대고 얘기하셔야 돼요. 네.
아직 어색해가지고.
크리스마스에서 그 한 번도 안 해본 그거를 꼭 그분과
네, 아직 네.
뭐요?
같이 해보고 싶어요. 제가 제가 방탈출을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게? 아! 같이 하자.
방탈출.
같이 하자.
그리고 VR 카페도 가보고 싶어요.
아, VR 카페도.
일단 뭐.
네, 일단 크리스마스 날은 그런 곳이 다 쉬는 날이거든요.
네. 아, 그런가?
네, 그런 환상을 다 이제 깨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저번에 내가 가자더만 단번에 거절하더만.
네. 아, 뭐라고요? 뭐라고 승진 씨?
그러면
저번에 내가 가자는데 단번에 거절했어.
와, 진짜요?
승진 씨보다는
오케이!
오케이.
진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근데 저희가 예, 또 신청하신 게 뭐냐면 DJ 중 한 명이 한솔이를 향해서 엉덩이로 하트를 그려달라고 신청하셨기 때문에 근데 이게 닉네임을 보아하니 누군가를 겨냥해 아니 누가 한 게 좋을지 이제 딱 나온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네.
엉덩이로 하트.
네.
그쵸?
건민 씨가 뭐 하시는 게.
왜 저요?
네.
병주 고약주건데.
<laughs>
예.
저 건민 씨가 하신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네, 건민 씨가.
건민이 형 같아요.
네.
아, 참 몰아가시네요.
건민 씨가 한번.
이거.
네.
아, 참.
알겠습니다.
하트를 뭐 한솔이를 향해서요?
네, 여기 의자에 올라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의자에 올라가서 하라고요?
네네네.
오케이.
이왕이면 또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요.
어이구.
토실토실하네요, 엉덩이가.
자, 하트 이쁘게.
네.
네, 그래주세요.
잘 나오나요? 자, 하트 드리겠습니다.
어이구야.
네.
자, 하나.
엉덩이가 이쁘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잘 그렸어요. 아.
네, 아, 자꾸 저한테 몰아가는 느낌이네요. 이거.
아, 네, 확실히.
아, 느낌 이상하네. 야, 한솔 씨 좀 만족하시나요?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부족하다고요?
아, 부족한 것 같다.
조금 더
그러면은 이제 DJ 중 나머지 한 명이 한 번 더 이제 좀 더 뭔가 리드미컬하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좀 더 재밌게 해주세요.
재밌게요?
네, 저를 충족시켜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 엉덩이로 하면 재밌지 않아요?
오케이.
가봅시다.
야, 부담 가지실게요.
아, 제 캐릭터 팬티가 비칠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아, 이미 재밌어요.
조명 너무 세게만 안 해주세요.
시작.
동글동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만족했어요. 아, 네. 오케이.
아, 좀 강렬한가요?
네네.
이 정도면은?
아, 충분히 만족합니다, 이제.
강렬하게 해주세요, 제발 방송을 위해서. 좋아요.
저는 바로 옆에 있었는데 엉덩이가 저를 때릴 뻔했어요.
네. 아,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저도 하트 받았어요, 저도. 네.
네네. 자, 네. 저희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신 더유닛 출연자 중 이름이 제일 긴 사람님과
네, 또 띠드버거님,
네, 그리고 제가 한 번도 피드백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요님.
또 병주 고약주고님,
네, 네, 30초 마이클 잭슨님.
네, 휘뚜루 마뚜루 뚜레주루님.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이분 아이디 참 웃겨요. 나는 연예인이다님.
오케이.
네.
또 티몬테오띠님과 그리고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뽕아기님.
예, 함께 해주신. 예.
감사합니다.
아, 이제 아쉽지만 진짜 끝낼 시간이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비주 씨는 아, 일단 닉네임을 보고 누가 누구인 것 같냐 이걸 좀 맞춰볼까요?
네. 네. 아.
저희? 뭐 근데 닉네임만 봐도 사실 그죠?
일단,
휘뚜루인가?
아, 이분 좀 어려워요.
이분이 좀 어려워요.
히뚜루 마뚜루 뚜레쥬.
예.
네.
제 생각에는 약간 우리 중에 연령대 좀 낮은 분이 아닌가.
네. 좀 연령대가 낮은 분이요?
틀렸습니다.
아, 저는 높으신 분이 아닐까.
아니요? 반대로 생각하신 것 같아요. 아, 저도 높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예.
왜냐면 살짝 젊어 보이는 느낌을 좀
일부러.
네, 그렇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정말 궁금하네요, 네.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궁금해요. 회의 들어봐, 뚜루뚜루뚜루.
아, 그리고 저 하나 또 궁금한 게 나는 연예인이다님 누구일까요?
오른쪽 분 같은데 혹시 모르겠어요.
아, 왜 연예인
저도 이분 같은데요.
누구죠?
아닙니다.
아, 연예인이 아니에요?
연예인 맞죠.
아니, 맞죠.
연예인 맞는데 왜 아이디를 이렇게?
평소 되고 싶은 게 연예인이 꿈이었어요?
결국은 밝혀지는 거네 이거. <laughs> 결국은 밝혀지는 거네.
결국에는
뭐 내가 연예인이니까 연예인이라고 한 거죠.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같이 게임할 때도 아이디가 나는 연예인이라더라고요.
아, 되게
오버 고급시계.
아, 여기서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시간이 거의 끝났기 때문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거의 마무리해야
네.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끝났으니까 끝이잖아요. 또 방송도 이제 끝난단 말이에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 마디씩 좀 짧게 소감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이쪽부터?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크리스마스 곧 다가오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내일 더유닛도 많이 챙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하네요.
저희 스테이조 항상 열심히 할 테니까요. 항상 지켜봐 주시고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오케이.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네, 여러분 곧 크리스마스인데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고요.
네.
크리스마스. 오케이. 네. 잘 자요.
네. 우선 저희 이제 스테이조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한 크리스마스 되시고 앞으로도 많이 많이 더유닛과 저희 사랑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비주 씨.
네, 저희 팀원 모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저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네, 이제 곧 다가올 크리스마스 다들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여러분 미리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고 저희 팀원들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오케이.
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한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오케이.
또 그린 티 프라푸치노 먹어라.
네.
네, 그린 티
<laughs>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오케이.
네, 이번 크리스마스는 화이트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고 제 머리 위에 있는 이 트리 보이시죠? 이런 멋진 트리 같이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Oh yeah. 오케이.
네. 아, 마지막으로 저희 검정팀 스테이조 다 했으니까요.
예, 방금 했어요. 예. 아, 정신 차리실게요. 예.
네.
예.
그러면 끝 영상으로 저희가 내일 방송하는 더유닛 예고편 틀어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